와, 아리꼬 많이 컸다. 이 보세요. 이 계속 가지가 나오고 있네요. 와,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나 펼쳐 있네.
너무 호화롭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너무 물만 있는데?
유튜브에 올려놓으면 너무 호화롭다고 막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이제 오늘부터 중아공에서 호화롭게 살아야 됩니다. <laughs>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아니, 소장님, 뭡니까 메뉴가?
어? 메뉴요? 메뉴랄 게 있습니까? 한국에서 갖고 온 거. 뭐, 스팸하고.
또 전기 나갔네.
네.
아, 다행이다. 그래도 밥 다 했는데 전기 나갔네.
그러니까. 그래도 다행히 진짜 작업할 때 전기 안 나가가지고.
예, 여기 뭐 전기가 수시로 나가니까. 어우, 소장님, 포스가 느껴집니다.
무슨 말씀을. 밥을 그냥 국물에 말까요?
밥을요? 아니, 밥은 국물에 뭐 말하면 안 되지.
네, 따로 따로, 그죠?
응, 밥을 내가 너무 잘했는데, 밥은 내가 했는데, 제가 또 한국에서 밥솥을 가져왔어요.
아, 그치. 그치.
새로운 밥솥.
밥그릇이.
짜자자잔. 와, 기가 막힌다, 이거. 밥이 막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네. 좋아요. 이 전기가 나와서 다행이다. 밥을 다 하고 전기가 나와서 다행이네.
그냥 이런 밥그릇 쓰겠습니다.
어, 밥그릇? 밥그릇 있었는데?
밥그릇 이거 같은데 국을 담아야 돼가지고.
이거네. 아, 아니, 이거 말고 또 있을 건데.
이거 말고 있다가
단가? 다시 불이 돌았네.
안 보이죠?
잠깐만. 한국에서 챙겨온 밥그릇.
와, 갖고 오신 거예요?
네.
대박.
노릿노릿해지는데 창문을 좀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뭡니까?
이거 사골국 갖고 왔는 거.
사골국.
왜냐면 건강 챙겨드려야죠.
사골국. 이게 사골국입니다. 짜자자잔, 깊은 사골곰탕. 야, 근데 뭐 건더기는 없고 물만 있네.
너무 호화롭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게 너무 물만 있는데?
유튜브에 올려놓으면 너무 호화롭다고 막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이제 오늘부터 중아공에서 호화롭게 살아야 됩니다. <laughs> 중아공에 오는 것 자체가,
또 이걸 또 하나하나씩 먹자고 들고 왔으니 먹어야죠.
네, 우리 한국에서 또 들고 온 건 다 먹어야죠.
와, 밥 주걱 주걱.
잠깐만, 이거 밥그릇을 좀 식. 소장님, 밥이 어떻습니까?
밥 최고네요, 최고.
풀 때 느낌이 어때요?
이게 살아갑니다. 이게 또 언제 <laughs> 이제 뭐 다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가져온 재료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갖고
쌀도 한국에서 가져왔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너무 좋아. 오케이.
자, 이
오, 진수성찬인데요?
그러게요.
이게 뭐야, 김치예요?
네, 김치 볶아왔어요.
김치 볶음. 오, 진짜 맛있겠다.
와이프가 네, 죽지 말라고 밥 먹으라고.
사모님께서. 와, 사모님 잘 먹겠습니다.
고추장 좀 덜어볼까? 그럼 뭐야 우리가? 귀찮지?
오케이.
와.
오, 맛있다.
여기 앉으시죠, 편하게.
아유, 저
아.
의자가 좋네. 이걸, 안 들고 그냥 먹을까? 그냥
아니, 그냥 드시죠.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상어 먹어봐.
현지 양파. 오랜만이네.
현지 양파.
엄청 매운 것 같아요.
양파. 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닌데.
와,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렸어야 되나? 야, 이거 괜히 맵네.
잘해요.
독하다. 아니, 세네갈보다 더 독한데.
진짜 생활.
첫 끼다, 첫 끼.
그러네요.
첫 끼네. 나 생활 일기야, 일기.
근데 또 따지고 보면은 <clears throat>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것도 돈을 내야 되잖아요. 유튜브에서 하는 건 돈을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중에 뭐가 잘 되면은.
내가 받으면서 나의 생활을 기록할 수 있고, 저장할 수 있고, 꼭 먹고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교육 재료 만들 때도 그 유튜브로 다 해. 유튜브로 찍어놓은 게 많으니까. 한 10년치 찍어놨으니까. 찾아보면 다 있으니까.
영상 보여주면서 교육하면 훨씬 더 낫겠네요.
사람들이 좋아하지.
여기 와서 먹을 거 없으면은 양파하고 염소고기 그냥 길가에 그냥 구워주는 데 있거든요. 그거 사가지고 양파에 고기 싸서.
아, 좋다.
그냥 갖고 왔으면은 물 생길 뻔했는데. 참치먹고 볶아놓은 것 같은데요.
맛있네. 일단.
완전 정신없었거든요. 왔다 갔다 그러고. 집에 10시 넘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와이프가 이거 좀 갖고 가라고. 그 전날, 출국 전날.
아, 결혼 잘했다. <laughs> 결혼 잘했어.
사골국이라. 물론 뭐 대기업 거긴 하지만. 그냥 세네갈 계실 때는 뭐 해 드십니까?
나가 있을 때는, 나 혼자 있을 때는, 뭐 양파.
경비 없잖아요. 밥은 스스로.
가스 있지, 가스. 가스 사가지고. 아, 그래. 된장 넣고 양파 넣고, 그래갖고. 그게 다야. <laughs> 된장가루 가지고 가서.
하긴 세네갈은 그래도 곳곳이 그죠? 판매되는 곳이 있어가지고 식료품이나.
그 다음에 이제 뱅구홍 선생님 오실 때는 그것을 요리하고 이러니까.
아, 요리 잘하시던데요?
요리 잘했죠.
아, 한 숟가락 먹어야지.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맞아, 뭐. 아, 맛있어서 들어가주는 거 같은데.
장난 아닙니다. 여기 돼지고기 한번 드셔보셨습니까?
돼지고기?
네, 돼지고기가 저기 파는데, 구워서 파는데, 와, 돼지 누른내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건 안 먹고 그냥 식당
여기 이제 그걸 안 넣으니까.
냄새를 안 배는구나.
야, 이걸 어떻게 먹나 싶더라고요. 무역무역 다 먹긴 했는데, 아까워가.
진짜? 아, 요즘 저쪽 뭐야. 코트디부아르 식당도 있대.
아, 그래요?
그거도 갔다가.
야사플레 이런 것도 있겠다.
그 야사플레하고 이런 것도 막 팔아.
아, 저도 어디 나가면은 <clears throat> 현지식을 정복하고 뭐 다른 걸 찾는 스타일인데, 중화공은 현지식이라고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있잖아, 애벌레.
아니, 원래 나도 한번 먹어봤는데 까만 거에 관한 거죠.
나도 애벌레. <laughs> 쫄더라. 아, 그래. 중화공은 현지식이 딱 그거 한 개밖에 없어.
너무 딱딱해. 애벌레? 그러니까 뭐,
이게 막 음식 노래를 보면 이게 마콩고거든, 그 이름이. 그러니까 그 노래가 계속 마콩고, 마콩고만 반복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다른 건 없어. 그 세네갈은 음식 노래를 보면 음식이 다양하게 나오거든. 마페, 도마다, 수프, 깐짜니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계속 마콩고, 마콩고 하나밖에 없어.
아, 토마토 스프 반찬이, 아, 오랜만에 듣는다.
<laughs>
스프 간자이.
세네갈 음식은 다 맛있잖아.
아, 정말 저는 째부제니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그래도 야사 플랜은 내가 했다니까요. 먹고 싶어가지고 한국에서.
아,
없어서 양파 막 잘라서 MSG 막 넣고.
맛이 나와?
그 와이프는 그래도 뭐 만족하더라고요. 나올 때쯤 되니까 둘 다 세네갈 사람 다 돼가지고 식당 가면 그냥 <laughs> 째부제는 먹고 다른 거 안 시키고 야사플레 먹고.
나도 맨날 째부전 먹고.
야사플레는 그래도 할 수 있는데 째부제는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게 먹고 싶더라고요.
째부전 그거 한국에 이태원에 아프리카 식당 가면 그 한 그릇에 2만 원이 넘어.
응. 아이고야. 이만큼 해가지고 한 5,000원 주고 먹는데 한 그릇에 2만 원.
나 오늘 아침 많이 먹었잖아.
네. 지상을 했죠. 어제 저녁 드셨습니까?
아니, 안 먹어.
그럼 어제 저녁부터 어제 한 2시쯤 도착했으니까.
그냥 바나나 2개 먹고.
저도 바나나 한 두세 개 먹고. 그게 다 하지 않습니까?
네.
거기가 좋았어요. 실버 라운지가 좋아가지고 먹을 게 있어가지고 아침 겸 막 이렇게 때워가지고.
아, 그지. 혼자 있으면 잘 안 먹어.
맞아.
맨날 혼자 있으니까 안 먹는데. <laughs> 나는 좋아해.
난 그때 왔어요. 임 소장님 불편할까봐 그냥 밥만 해놓고 냉동실에 딱 넣어놓고, 아니 뭐 짜장 좀 많이 해놓고 같이 넣어놓고, 같이는 안 먹고 그래도 이게 연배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좀 그래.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부장님 <laughs> 옆방 가서 싸도 되고 뭐 그죠?
나 하지 말 좋더라. <laughs> 아, 근데 맛있다.
맛있죠?
밥이 맛있다.
밥이 진짜 맛있어요.
밥이 진짜 맛있네. 여기 지금 방기 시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자를 받기 위해서 이미그레이션에 가고 있어요. 여기 비자비가 약 한 8만원 정도 되거든요. 네, 저는 이제 대통령 초청 비자로 왔기 때문에 따로 비자비를 내지는 않고요. 공짜죠, 공짜. 그 대신 좀 몸이 고생해야 됩니다. 다시 비자 받기 위해서 이 폼도 작성해야 되고요. 또 이렇게 찾으러 가야 되고요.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약간 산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측에가 폴리스. 오, 폴리스 사진 보이죠? 야, 저 별 모양의 저 건축물이 하나 있는데, 알봉 ça c'est quoi ça, ça? Ça appartement.
Là-bas? Ça, je sais pas.
C'est pas.
Oui.
알봉도 모른다 카네. 우리 알봉.
<laughs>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 별 모양의 건축물 뭘 상징하는지 모르겠어. 야, 이거 뭐지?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Vous devez arrêter de filmer, docteur. On va rentrer dans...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아, 여기 왔는데, 아, 못 받았어요. 2시에 다시 오라네요. 아직 행정 절차가 아주 늦어요. 2시에 다시 와야 돼요. 여기가 방기에서 가장 큰 중심가입니다.
Ça dépend aussi mon placé.
여기 앞에 보이는 로타리, 이게 중심지고요.
Normalement, à démarrer qui doit m'amener là-bas.
이 주변에 뭐 은행이라든가 좋은 건물들이 다 있고, 아, 여기 로타리를 한번 잘 보세요.
On a placé un journal là. C'est bon. Regardez-moi 5 premiers
예, 재밌는 게 이 로타리를 중심으로 마을 이름이 정해져 있어요.
On fait partie des 5 premiers, donc c'est bon.
예를 들어서 저 북쪽으로 우리가 가는 파타 마을에 페카두즈라는 마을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두주가 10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부터 12km 떨어진 곳에 있는 마을이다, 이런 뜻이고요. 페카두즈 après village non.
PK12, non, pas village.
아, 빨리 그것도 좀 빠불라지.
Oui.
아, 표시.
PK12, ça c'est quartier.
어?
Quartier, quartier, PK12.
까티.
Oui.
아, 우리는 지금 욤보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파종한 벼가 잘 올라왔는지, 그리고 또 아리꼬 동부콩은 지금쯤 얼마나 컸는지, 이 모든 게 궁금하네요. 확실히 <laughs> 길은 항상 안 좋네.
야, 역시 토양이 빨갛죠? 이야, 누가 laterite 토양이 아니랄까봐 토양이 엄청 빨갛습니다. 와, 저 앞에 나무는 죽었는데 엄청 멋있네요. 볼 때마다 와, 진짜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어떻게 이렇게 커서 죽었죠? 아이고 아이고. 야, 크다 진짜. 와, 고기 잡았구나. 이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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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예? 무슨 틸라피아?
Oui.
틸라피아.
Oui.
아, 틸라피아구나. 어휴, 제법 크네. 세봉, 세봉. 잘 잡네, 고기. 야, 여기 새끼 잡았네, 이거는 또. 메기도 있네. 오케이, 오케이.
Ça y est.
수수.
Ah, moi, même besoin de moi.
수수.
Ça, c'est du poisson, poisson.
아, poisson.
Poisson, soussou.
야, 이 풀로 해가지고 아가미 해가 엮여놨네. 잘한다, 잘해. 오케이, c'est bon. 생길라 민기. 아, 또 여기 강을 건너러 왔습니다. 오늘 또 배 타고 오는 사람들이 많네. 와, 뜨겁다, 뜨거워. 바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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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랄라. 에. 야, 인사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네. <laughs> 바랄라, 바랄라, 바랄라. 아, 바랄라. 카사바 봐봐, 카사바. 에, 바랄라, 바랄라, 무쇼. 바랄라.
야, 또, 내가 오늘 장화를 안 가져왔더니 타기가 힘드네. 오, 우리 또 다리를 놔줘서 thank you, thank you. 생길라민게, 생길라민게, 앵길라민게,
Papa Lola.
아, 생길라민게, 바랄라, 바랄라.
Tambi ka mi ti monte ka rado sa pe ngbati saleté. Mbite est-ce que mo ya mi so mo ya zo so mo azo na imposer mo imposer ngo la mo ya la.
이 고기가 있나 한번 볼까?
Mbitene so mo yo ka zo ge so mo azo na imposer na mo wa ti ndo ye ti mo la mo yo. La so do ti mo ba mi ge na lege so ge so ape mi tere ni ayeke nga ti za mi zango ti ko mo diko gba ti tene na mbi so.
고기가 지난번에 보니까 큰 게 보이던데 오늘은 이게 낮이라서 숨었구나.
Samo la ye da samo ko lo kpe na ngo. La lo te bien te mbi ga monter ge ni kue mbi na
대낮이라서 고기는 안 보여요.
Eto so ape. Loko loko abaa nga mbi na monter ngo rado ape, me mbi ga monter lege oko gba ti tënë.
야, 저 뒤에서 열심히 노젓는 친구가 제가 평상시에 여 뱃사슬 많이 줬거든요.
Semaine so manda.
<laughs> 그랬더니 굉장히 친절하게 해줍니다. 아, 야, 경치 좋죠? 경치 좋다. 역시 진짜 경치 좋다. 하늘과. 야, 근데 확실히 지난번보다는 엄청 뜨겁습니다. 완전히 느껴질 정도로 뜨거운데요. 우기가 끝났다는 거죠. 다시 건기로 오면서 이게 햇살이 엄청 뜨겁게 느껴지네요. 그나마 우기가 시원하고 좋았는데 지금은 굉장합니다. 날씨가 굉장합니다.
Atene gango ti gbala na yakana ala na mama.
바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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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바랄라 바랄라 바랄라.
Voilà, ye da tonso c'est
아,
Barala. Te baba balala. Bala, bara, bala. Kala bala e ginga ke ba.
덕분에 잘했네. 오, c'est bon, 오, 오호, 오, 띵길라 민기. 아유, 옮겨 타고. 띵길라 민기, 띵길라 민기. Ça va?
Ça va?
아, 사람들이 머리에 나무를 한 움큼씩 하고 왔네. 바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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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랄라. 와. 오, 파인애플, 바랄라. 예. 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c'est bon, c'est bon. 아, 이게 확실히 발화가 거의 100% 되지는 않고요.
Bonjour.
제가 보니까 한 50% 정도는 발화가 된 것 같아요.
Bonjour.
Bonjour, monsieur, bonjour.
Ouais.
Bonjour, monsieur, bonjour. 아이고, 마을 사람하고 인사하는 걸 잊어버렸네.
C'est Théophile, bonjour.
테오필, 테오필, te connais bien, 테오필, bonjour.
Théophile, ça va?
테오필 travaille beaucoup. 와, haricots c'est bon.
Oui.
와, haricot 많이 컸다. 이 보세요, 이 계속 가지가 나오고 있네요. 와, 이 가지 대단한데? 이게 주경인데, 주경에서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나 펼쳐 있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얘는 뭐야? 꽃이 피려고 하나? 아니, 아직은 꽃이 안 피겠는데. 오, 꽃이 피네. 이 꽃이 피려고 지금 맺혔어요. 꽃이 피려고 맺혔는데, 요거. 와, haricots c'est bon. Ça là-bas, 저 pas planté.
C'est planté. C'est pas encore.
Là-bas, là-bas.
Oui, ça c'est déjà planté.
어? 다 아,
C'est déjà planté, la place là, c'est déjà planté.
Planté très tard.
Oui, oui, oui.
아, 오케이, 오케이.
Ouais.
저쪽에는 지난번에 안 나가지고, 나중에 늦게 심어가지고, 지금은 다 났고요.
On va ça cache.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